연준은 코십구로 인해 침체에 빠진 미국 경제를 살리기 위해 대규모 자산 매입이라는 카드를 다시 빼들었습니다. 여러 증권들, 그 중에서도 미국 재무부 채권을 중심으로 대량 매입을 시작했습니다. 제이 파월 연준 의장은 대량 자산 매입 중 재무부 채권이 삼분의 이를 차지하고 있으며 당분간 이 페이스를 유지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런데 레이 달리오는 바로 연준의 이 돈 찍어내기와 대량 자산 매입하기로 인해 계속 금시장에 돈이 흘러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레이 달리오의 설명은 이렇습니다. 금값이 오르는 첫 번째 이유, 돈 찍어내기. 연준이 재무부 채권을 사들이기 위해서는 돈을 많이 찍어내야 합니다. 찍어낸 돈을 주고 채권을 사는 것이니까요. 대량으로 달러를 찍어내다 보면 달러 가치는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달러 가치가 하락한다는 것은 미국 재무부 채권의 가치가 하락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미국 재무부 채권이라는 것은 나중에 미국 달러를 주겠다는 약속이니까요. 달러 가치가 계속 하락한다면 실제로 달러를 지불할 즈음에는 훨씬 가치가 하락하게 됩니다. 돈을 꾼 입장에서는 개이득이지만 돈을 꿔주고 재무부 채권을 보유하고 있던 채권자 입장에서는 손해를 보는 것이죠. 이것은 재무부 채권의 수요를 감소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그 결과 재무부 채권에 있던 돈들이 빠져나와 다른 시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금값이 오르는 두 번째 이유, 마구 찍어낸 돈으로 대량 자산 매입하기. 연준이 매입하는 자산 중 레이달리오가 주목하는 것은 재무부 채권입니다. 금리를 낮추면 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기준금리를 제로금리 수준으로 하는 것은 주로 단기금리를 낮추는 역할을 하고 재무부 채권 매입은 중장기 금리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단기 금리에 주로 영향을 주는 기준금리, 이 기준금리를 낮추는 것만으로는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연준은 대량 자산 매입으로 중장기 금리까지 끌어내려서 위기를 극복하려는 것입니다. 연준이 대량으로 채권을 매입하면 수요가 늘어납니다. 그 결과 재무부 채권의 가격이 올라가죠. 이와 반대 관계에 있는 채권 수익률, 채권 금리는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수익률이 왜 떨어지지 하는 분들을 위해 잠시 채권의 기본 개념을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채권은 꾼 돈을 갚겠다는 약속을 의미합니다. 채무자는 나중에 일정한 돈을 갚아야 하고 채권자는 나중에 일정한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채권을 사고 팔 수 있는 거죠. 이자는 다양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이자라는 것은 돈을 빌리는 입장에서는 꾸준히 나가는 비용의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돈을 빌려주는 사람, 투자자나 채권자 입장에서 이자는 꾸준히 들어오는 수익이 됩니다. 그러니까 수익은 이자를 채권자 입장에서 표현한 겁니다. 수익률이란 평균화한 것을 의미합니다. 돈을 빌려준 채권자 입장에서 채권에 투자를 했을 때 이 채권이 얼마나 돈을 내 주머니에 꾸준히 꽂아줄 수 있는지를 평균해서 나타낸 것이죠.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기 채권이 하나 있습니다. 채권의 만기는 삼 년입니다. 만기는 채권의 생존기간을 의미해요. 이 기간 동안만 살고 이 기간이 지나가면 채권은 죽습니다. 없어져 버리는 것이죠. 채권의 액면가는 천 달러, 만기가 되었을 때 지급하는 돈을 액면가 혹은 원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쿠폰 이자, 매년 꾸준히 지급하는 같은 액수의 이자를 쿠폰 이자라고 합니다. 쿠폰 이자율은 삼 퍼센트라고 할게요. 액면가와 쿠폰 이자율은 고정돼서 변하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간단하게 한 번만 이자를 지급한다고 하겠습니다. 일 년이 지나고 나서 한 번, 이 년 차에 한 번, 그리고 삼 년이 되었을 때 이자와 액면가를 받게 됩니다. 이 채권을 천 달러를 주고 샀어요. 그럼 이때 수익률은 삼 퍼센트가 됩니다. 수익률과 채권 가격의 움직임을 직관적으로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보시다시피 채권에 투자를 했을 때 미래에 받을 돈, 쿠폰 이자 삼십 달러, 삼십 달러, 삼십 달러와 원금 천 달러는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 고정된 돈들을 천 달러보다 더 적은 가격에 사면 그만큼 수익률은 올라갑니다. 반면에 천 달러보다 비싼 가격에 사면 미래에 들어오는 돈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채권을 더 비싼 가격에 샀다면 그만큼 수익률은 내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채권 가격과 수익률이 반대로 움직이는 것이죠. 참고로 더 정확히 표현한다면 수익률이란 채권의 현금 흐름을 현재 가치로 땡겨왔을 때 현재 가격과 일치시키는 이자율을 의미합니다. 여기 수익률이 커질수록 현금 흐름이 작아져서 현재 가격, 즉 채권 가격이 작아집니다. 반대로 수익률이 작아질수록 현금 흐름이 커져서 현재 가격, 즉 채권 가격이 커지는 것이죠. 어느 쪽 설명이든지 채권 가격과 수익률은 반대로 움직인다라는 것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하나만 더 다뤄볼게요. 채권 가격은 수요와 공급이라는 시장 상황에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재무부 채권 A를 천 달러에 샀습니다. 매수 당시 시장금리는 삼 퍼센트였어요. 채권 A는 액면가 천 달러에 십 년 만기인 채권입니다. 재무부 채권 A는 쿠폰 이자율이 삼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십 년 후에 줄 원금 천 달러와 매년 나오는 쿠폰 이자 삼 퍼센트는 고정됩니다. 재무부 채권 A를 구매할 당시 시장금리는 삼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일 년 후 금리가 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로 내려갔습니다. 그럼 일 년 후에 발행되는 재무부 채권은 시장금리에 맞춰서 쿠폰 이자율이 이 퍼센트로 나옵니다. 채권의 다른 조건은 모두 동일하다고 할게요. 이 재무부 채권 B와 일 년 전에 나온 재무부 채권 A가 경쟁을 하는 겁니다. 당연히 사람들은 동일한 조건에 쿠폰 이자가 더 높은 채권 A를 선호하게 됩니다. 재무부 채권 A의 수요가 올라가고 수요가 올라가서 재무부 채권 A의 가격이 올라갑니다. 재무부 채권 A의 수익률이 내려가서 이 퍼센트가 될 때까지 가격이 올라가죠. 이렇게 수요 공급에 따라 채권 가격이 움직이고 반대로 채권 수익률, 채권 금리가 움직이고 그리고 채권 시장의 돈이 움직이게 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주식시장은 미국의 주식시장입니다. 이 미국 주식시장보다도 큰 것이 바로 미국의 채권시장이죠. 가장 많은 자금을 수용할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채권시장이 움직이면 다른 시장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 이 미국 채권시장을 움직이는 큰 손 중 하나가 바로 미국의 중앙은행, 연준입니다. 레이 달리오가 왜 연준이 채권을 사들이는데 관심을 두는지 이해가 되죠? 돌아가서 연준이 대량 매입을 해서 채권의 수요가 늘고 그래서 채권 가격이 올라가고 반대 관계에 있는 수익률, 채권 금리는 떨어지게 됩니다. 레이 달리오는 말합니다. 현재 재무부 채권 중에서 만기가 십 년인 채권을 보면 명목 수익률은 일 퍼센트 아래이고 인플레이션을 반영한 실질 수익률은 마이너스라고요. 채권자들의 주머니에 꾸준히 들어오는 돈이 줄어든다는 말이죠. 이것은 채권에 대한 수요가 줄어드는 요인이 됩니다. 재무부 채권이 매력 없는 자산이 된 결과 미국 채권에 묶여있던 돈들이 빠져나가게 되는 것이죠. 채권 시장을 빠져나간 돈들이 흘러가게 되는 곳은 주식시장과 바로 안전자산인 금입니다. 레이 달리오의 설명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설명은 가까운 미래까지 이어집니다. 실질 수익률이 마이너스인 채권은 더 이상 매력적인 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수요가 줄어듭니다. 실제로 레이 달리오가 여러 나라의 중앙은행, 국부펀드 등 큰 손들을 살펴본 결과 미국 재무부 채권에 대한 수요가 충분할 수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 미국의 재정적자는 코로나 십구의 여파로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재정적자는 재무부 채권을 팔아서 빌려온 돈입니다. 그러니까 레이 달리오의 말은 앞으로 누가 대통령이 되던지 간에 또 다른 경기 부양책을 꺼내면서 돈이 필요하게 될 것이고 이 필요한 돈은 바로 미국 재무부 채권을 엄청 많이 팔아서 구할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미국 재무부 채권의 공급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수요는 감소하는데 공급은 늘어나는 상황. 재무부 채권의 가격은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채권 가격이 내려가면 반대 관계에 있는 수익률은 올라갑니다. 미국 재무부 채권의 수익률, 금리는 대부분 대출금리에 영향을 줍니다. 대출금리에 영향을 주는 재무부 채권의 수익률, 금리가 올라간다. 연준 입장에서는 이것도 굉장히 끔찍한 상황입니다. 경제가 튼튼한 상황이라면 이러한 상황이 크게 문제될 것은 없지만 지금처럼 실물 경제가 흔들리는 상황에서 금리가 오른다는 것은 끔찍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수익률 상승, 채권 금리 상승의 움직임이 보일 때 연준이 할 수 있는 것은 더 많은 돈을 찍어내서 더 많은 재무부 채권을 사들이는 것이죠. 연준이 부족한 수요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채권의 수요가 늘면서 다시 재무부 채권의 가격은 올라가고 반대 관계에 있는 수익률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수익률이 떨어져서 채권이 덜 매력적인 시장이 됩니다. 미국 재무부 채권에 있던 돈들이 더 매력적인 주식시장과 금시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주가와 금값이 상승하게 되죠. 미국 재무부 채권을 사려는 수요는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는 경제 부양을 위해 쓸 돈이 필요하죠. 재무부 채권을 더 팔려고 합니다. 공급이 늘어납니다. 다시 가격은 내려가고 반대로 수익률, 금리는 올라가게 됩니다. 금리가 올라간다.
안 되죠. 연준은 다시 돈을 찍어내서 대량 매입을 합니다. 눈치채셨죠? 연준은 이 반복되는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연준이 마주하게 되는 선택지는 두 가지입니다. 금리가 오르는 것을 가만히 쳐다보거나 아니면 이 악순환의 고리를 계속 돌고 도는 것이죠. 레이달리오는 돈 찍어내기와 대량 자산 매입이라는 악순환의 고리를 연준이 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망테크를 타게 된다는 말이죠. 악순환의 고리를 택한다면 대량 매입을 위해 돈 찍어내기를 계속할 것이고 달러 가치는 계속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자들은 채권이 아닌 부를 저장할 수 있는 다른 수단을 찾아야 합니다. 자신들의 부를 지켜줄 저장 수단을 찾아야 하는 것이죠. 달러가 아닌 다른 화폐가 부를 저장할 수 있는 수단으로 충분할까요? 레이달리오는 아니라고 합니다. 유럽이나 일본 같은 나라도 경제가 내상을 입은 수준입니다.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이쪽 나라들 역시 금리를 낮추고 돈을 찍어내면서 채권을 대량 매입하는 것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달러보다 상황이 더 안 좋으면 안 좋았지 다를 것이 없는 상황입니다. 다른 화폐도 아니라면 무엇이 부를 저장할 수 있는 수단으로 안전할까요? 레이달리오는 위기의 시기 자산의 분산을 잘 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포트폴리오에 꼭 금을 갖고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이러한 시기 금은 항상 제 역할을 했다고 레이달리오는 보고 있습니다. 레이달리오와 짐 로저스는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짐 로저스 역시 역사적인 관점에서 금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차이가 있다면 짐 로저스는 현재 경제 위기에 대해 말하면서 천구백칠십 년대 대인플레이션 시기를 주로 인용하는 반면 레이달리오가 중점적으로 바라보는 시기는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시기입니다. 흥미롭죠? 이와 관련한 레이달리오의 이야기는 다른 영상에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